힘들어요. 여기까지만 하려고요. 네. 예. 아, 힘들어요. <laughs> 두 개만 더, 알았어요. 두 개만. 두 개 콜! <laughs> 알았어요. 두 개 더 할게요. 아, 힘드네. 아, 나 지금 할당량 초과했는데, 지금. 바로 이어서 유지텐님 거 한번 보도록, 유지텐님 겁니다. 그분인가? 유지텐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비가, 잠깐만, 나 흥분했어. 뭔가요, 지금? 뭔가요, 이거? <laughs> 뭔가, 와, 근데, 와, 야, 초심을 잃으셨대. <laughs> 아, 그래요? 아, 초심은, 아니, 저는 항상 일편단심인데. <laughs> 아, 구시온이에요, 지금? 아, 구시온이구나. 아, 근데 왜, 와, 다리가 진짜 크다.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와. 야, 사자비 다리 보소. 야, 아니, 두 개가 깔린 것 같아요. 지금 구시온하고 뭐 이렇게 막 깔린 것 같은데, 와, 장난 아니네, 진짜 막. 뭐, 짓이겨지는 그런 느낌이야. 왜 그, 아, 별이님 들어가세요! 네, 별이님 들어가세요! 예. 왜 그런 느낌 있잖아. 왜 그, 자동차 폐차될 때, 이렇게 눌려지는 그런, 그거 알죠? 자동차 폐차됐을 때 그 느낌. 잠깐만. 아, 내 얼굴이 안 나오고 있어. 갑자기. 내 얼굴이 갑자기 안 나와. 깜짝 놀랐어. 야. 그거 알죠? 그거 뭐 이렇게 자동차 그 압축기 그 폐차 이거 막, <laughs> 이거 할 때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와, 살벌하네. 야. 살벌하구만. 야, 장난 아닌데? 사자비가. 아, 이래서 이거 피진하면 안 돼. 피진하면 안 돼. 사자비는. <laughs> 아, 유아프레스인가요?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유, 이거 어떡하나! 이 사진을 타 BJ 귤마이크님이 싫어합니다. <laughs> 나 소름 돋아. 야, 이거 보면 쌍욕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야, 사자비 야, 포스 지린다. 야, 잔인해. <laughs> 고랑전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오늘따라 이렇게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 저도 오랜만이에요. <laughs> 야. 나 다음 사진 기대되는데? 야, 아우, 야. 너에게 재해를 사하노라. <laughs> 정말 오랜만, 그러니까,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얘기 좀 해봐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이렇게 오랜만인 거예요? 아, 곧, <laughs> 아, 그래요? 공부하느라. 수능 끝난 지가 언젠데! <laughs> 아유, 수고 많았어요. 나 페니 형이 길마크 와서 있는 줄 알았다. 길마크님 와서 있는 줄 알았다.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막, 야, 사자비 천하네, 막, 와, 다 덤비네, 막. 야, 막, 다 장나고, 막. <laughs> 와, 다 지금 막, 난리 났네, 지금. 야, 이거 지금, 그냥 여기 아수라요, 그냥. <laughs> 아, 고1이세요? 그래요? 그래요? 아니, 고등학생이라니까 몰랐지. 여기 그냥 아수라요, 그냥. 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예. <laughs> 아, 이런! 뭔가요, 이건? <laughs> 왜 사자비 서 있는데 지가 찔리나요? <laughs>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사자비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아까부터 사자비 그냥 서 있는데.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사진이? <laughs> 왜 지가 알아서 가서 찔려? 전국은 괜찮아요? 그래요? 알았어요. <laughs> 아, 난 모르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내가 살려야 되는데, 내 꿀잼을 어떻게 살려야 되는데, 나 못 살리겠다. <laughs> 막 한 개에 부딪히고 있다. 생각나는 드립이 없다. <laughs> 어떡하냐! <laughs> 살려야 된다. 살려야 된다. 살릴 수 있어. <laughs> 망했다, 모르겠다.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사자비가 짱이다. <laughs> 사자비가 그냥 짱이다. <laughs> 유건담 불러. <laughs> 야. 어쨌든 유지태님이 보내주신 사진이었습니다. 간만에 들어본, 예, 배우 이름이네요. 예. 저거 잘 봤는데. 그 뭐였죠?
그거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뭐 영화 재밌게 봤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야, 어쨌든 멋있네요. 네, 이렇게 좀 엽기적인 건 하지 마세요. 너무나도 엽기적이에요. 네. 키스는 즐겨야죠. 뭐, 물론 이제 뭐, 샤랄라 이런 거는 별로지만. <laughs> 어메이징 스프요? 뭐, 조만간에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멀었네요. 예, 금요일날 리뷰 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태님이었습니다. 다음 또 넘어가도록 하죠. 예, 이지원님이 보내주신 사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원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어쨌든 앞에 분은 감사드리고요. 이지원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아, 이때 퍼건이에요. 퍼건이에요. 퍼건이고요. 퍼건이에요. 아, 보러 가야 되는데 이걸. 아, 야, 진짜 왔다. <laughs> 야. 진짜로 왔다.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길마크님 보지 않아 다행이다. <laughs> 여러분 조용해요. 여러분 조용. 여러분 조용. <laughs> 여러분 조용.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laughs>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던 거예요. 예, 여기는 지금 사진을 부탁해요. 예, 지금은 퍼건 보고 계시고요. <laughs> 예, 퍼건 보고 있는 시간이, 예.
아스 볼커스텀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예. 아, 보코님도 한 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발바가 사자비한테 밟혔어요. 히읗.
<laughs> 아, 야. <laughs> 사진은 공개하지 않은 걸로. 야, 야, 볼코님 바로 내 탓. 아, 지리고요. <laughs> 아, <laughs> 봤어. 나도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도 아님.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다 범인이야. <laughs> 움직이지 마! 이거 움직이면 다 범인이야. <laughs> 이게부터. 움직이면 범인이야.
팽이애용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어깨도 부시고 복종시켰어요.
애용님도 한 개 감사드리고요. 움직이면 범인. <laughs> 아, 나야? <laughs> 나야? <laughs> 난 거야? 예. <laughs> 나야? 아, 어쨌든, 아니, 넘어가자. 빨리 가자. 야, 빨리 넘겨야 돼. 여러분, 집중! 여러분, 집중! 퍼건 집중! <laughs> 오다이바, 퍼건 집중!
야, 퍼건 이쁘네요. <laughs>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그건가? 아, 스푸덤이다! 아싸, 스푸덤! 1대1이다! 예! 타보고 싶다. <laughs> 이거 진짜 탈 수 있다 그러던데. 타보고 싶다! <laughs> 데칼 이쁘다. 아, 쓰리덤이다! 좋다. 안 해요? 2월에 가는 건데. 2월에 가는데. 아이, 없어요? 진짜로? 진짜로 없어요? 그런 거야? <laughs> 진짜로? 진짜로 없어요? <laughs> 아, 올라가는 건 안 해요? 어떻게든 해볼게요. <laughs> 아, 근데 멋있다. 나는 멋있다. 나는 스트라이크 프리덤 좋아하니까. 다음 사진도 보도록 할까요? 아우, 야. 오, 건담 30주년. 야, 요렇게 모르겠네요. 뭐라고 써져 있는데, 예, 하여튼 조인트, 저거 저거 써져 있네요. 네, 네, up and down. 네, 그렇게 돼 있고요. 네. 네, cover is opened. <laughs> 내가 발음하고, 내가 발음 보고, 내가 듣고, 내가, 나, 씨. <laughs> Image in. <laughs> 아니, 나중에 재방송 봐요. <laughs> <laughs> 레그요? 발음 잘못할까봐. 아이, 몰라요. 영어 잘. 예. <laughs> 야. 설마 진짜 1대1 건담 이렇게 만들려나 본데. <laughs> 진짜로? 설마. 아이, 김말씀 들어가세요. 예. 설마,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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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진짜? 아까 그 얘? 얘를? <laughs> 얘를 이렇게 한다고? <laughs> 야, 조만간에 일본이 세계 정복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와, 진짜네. 와, 대박이네. <laughs> <laughs> 아, 들어가요. 예, 들어가요. 예, 어우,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아, 도쿄 프론트, 거기는, 예, 건프라네요. 아, 여기 한정판 파나요? 여기 그 GFD 한정 파나? 오야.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laughs> 보고 싶은데. 안 보여요. 가보고 싶은데. 가볼 수 있겠죠. 네. 아, 입구예요? 가볼 수 있겠죠, 언젠가. 전 갈 수 있다고 항상 생각해요. 꿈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아, 어딘가요, 이건? 유명하다고 그러던데, 여기? 이제 일본을 안 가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여기서 제가 무슨 에펠탑이라고 얘기했다는 <laughs> 미친놈 소리 들을 것 같아서 못하겠고요. 예. 아, 동경타워? 아, 도쿄타워. 아, 동경타워. <laughs> 아, 그래요? 도쿄타워. 안 가봐가지고. 이렇게 봐선 잘 몰라요, 사실. 아, 진짜로 안 가봐서 모른다니까? 안 가서 봐야죠. 가서 보고 이게, 아, 이게 도쿄타워구만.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안 가, 뭐 사진만 보는데 뭐 내가 어떻게, 그게 그건지 어떻게 알아. 아, 좋네요. 한번 나중에 한번 갈 수 있으면 가야죠. 네. 뭐 예행 연습 해주신 걸로 생각하고, 네. 여기서 한번 뿌이! <laughs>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내가 찍을 거야, 내가. 내가 찍을 거야, 내가! <laughs> 아니, 이렇게만 보면 그럴 수도 있어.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어쨌든, 퍼건이었습니다. 퍼건의 치명적인 디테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지원님이 보내주신 사진까지 해서 오늘 사진을 부탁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불어님 들어가시나요? 예, 들어가세요. 오늘 별풍선 감사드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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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감사합니다. 예, 본 영상은 유튜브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예, 추천, 즐겨찾기, 예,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개 더 해요. <laughs> 안 해요! <laughs> 안 할 거야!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